푸시업은 맨몸 운동의 꽃입니다. 도구나 장비도 필요 없고 엎드릴 수 있는 공간만 있으면 돼요. 맨몸 운동 중 대표적인 상체 운동이고 가슴 운동입니다. 가슴 운동이라고 하면 주로 사용되는 근육은 대흉근이에요. 대흉근은 순 한글풀이로 큰 가슴근이라고 하는데, 가슴 근육을 구성하는 근육근에서 사이즈가 제일 크고 높은 힘을 발휘합니다. 팔을 들어 올리고 모으는 동작을 담당하고요. 프리 웨이트에서 대표적인 가슴 운동으로 벤치프레스가 있죠. 동작이 같습니다. 차이점은 손이 지면에 고정되어 있냐 아니냐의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운동을 할 때 체간과 견갑대에서 안정성의 차이가 나타납니다. 벤치프레스의 장점은 운동 강도의 변화가 자유롭다예요. 반면 푸시업은 체중에 의해 운동 강도가 결정됩니다. 그래서 운동 경험이 많은 사람이 체중만으로 푸시업을 하는 것은 충분한 자극을 주지 못합니다. 푸시업으로 강도의 변화를 주려면 자세를 바꾼다거나 중량조끼 혹은 탄성밴드를 이용하곤 합니다. 어쨌든 푸시업이 운동 강도와 다양성은 부족하지만 벤치프레스만큼 근력과 근지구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정말 좋은 운동이에요. 푸시업과 벤치프레스를 비교한 연구들을 보면 근육의 전기적 활성도가 동일하게 나타나고 강도만 잘 조절한다면 벤치프레스만큼 근력을 증가시킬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때문에 강도 변화만 제대로 준다면 푸시업은 벤치프레스를 충분히 대체할 수 있는 운동이에요. 그런데 정확한 자세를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푸시업 자세는 척추, 골반 정렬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먼저입니다. 그리고 코어 운동입니다. 보통 체력 검사할 때 푸시업은 개수만 채우면 되잖아요. 거기서 척추를 뭐 어떻게 하고 골반을 어떻게 하고 이런 거 신경 쓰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일단 목표 개수만 넘으면 되니까. 근데 우리가 벤치프레스를 할 때는 다리를 어떻게 하고 허리는 어떻게, 어깨 각도, 팔꿈치 뭐 다 신경 쓰는데 푸시업은 엎드리고 바로 들어가죠. 빠르게 많이 한다고 잘하는 게 아닙니다. 주동근은 가슴 근육이지만 코어 움직임이 정말 중요해요. FMS라고 하는 7가지 기능적 움직임 검사 방법이 있어요. 그중 하나가 푸시업입니다. 푸시업으로 코어의 안정성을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대로 된 푸시업은 그저 오르락 내리락만 하는 게 아니라 신체의 올바른 정렬이 필수입니다. 올바른 정렬을 위해서 먼저 골반의 움직임을 이해해야 합니다. 우선 다리를 뻗고 편하게 누워요. 그럼 허리와 지면 사이에 약간의 공간이 생기죠. 이 공간에 수건 같은 걸 놓고 복부와 엉덩이를 동시에 수축하면서 허리로 수건을 누른다고 생각해보세요. 수건이 빠져나오지 못하게. 아무튼 이런 식으로 골반을 뒤로 기울이는 거예요. 무릎을 구부린 상태, 편 상태, 일어선 상태, 엎드린 상태. 단계적으로 진행하면서 골반의 움직임을 체득해야 합니다. 자, 지금 보고 있는 게 안 좋은 자세의 예시입니다. 허리가 밑으로 꺼져 있죠? 복부와 엉덩이에 힘을 줘서 골반을 뒤로 돌려야 합니다.
그럼 골반의 움직임을 이해했다면 시작 자세를 볼게요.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게 손 간격을 유지하고 골반은 방금 말한 대로 자세 잡고 흔들리지 않게 허벅지에도 힘을 줍니다. 턱 당기고 어깨는 견갑골이 튀어나오지 않게 밀어주고 다리 쪽으로 내려줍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자세를 유지하면서 어깨 각도는 약 45도가 되도록 내려갔다가 올라갔다를 반복하세요. 아마 더 힘들 겁니다. 운동은 체력 향상을 위해 하기도 하지만 좋은 움직임을 알아가는 과정입니다. 인체 구조와 기능에 올바른 이해가 있다면 더 좋은 움직임을 만들어낼 겁니다. 그리고 좋은 움직임이 수반된 운동은 여러분의 일상과 여가 생활에서 필요한 움직임을 더 좋게 만들어주고요. 그냥 하는 게 아니라 힘들더라도 각 신체 분절의 움직임을 신경 써야 합니다. 한번 해보세요.